마지막으로 생물학제제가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나온 약이고요. 물론 최근은 아닙니다. 한 10년 전부터 나왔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나왔는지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건선이 아까 면역이 활성화돼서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활성화시키는 뭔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특정 뭔가가, 특정 물질, 건선의 면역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특정 물질, 특정 타겟을 선택적으로 얘를 없애거나 얘를 줄이거나 얘를 줄이거나 얘를 줄이거나 그렇게 일단은 하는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생물학 제제의 개념인데요. 그럼 아까 먹는 약하고는 뭘가 다르냐? 먹는 약은 이걸 그냥 쭉 다 억제를 하는 겁니다. 이거 특정 타겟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선택하지 않고 억제를 하는 건데, 미사일을 쏴도 정확하게 표적에 맞춰서 쏘는 거랑 표적 아니고 그냥 대충 일단 거기 일단은 표적 있는 데다 갖다 맞추는 거랑은 효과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미사일을 정확한 표적을 설정을 하고 그 표적에 갖다가 일단은 쏘는 치료라고 일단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먹는 약들은 우리 군대 미사일 훈련 이런 거 하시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표적이 있으면 대충 그냥 저기 있겠지 표적이 하고 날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고, 그러니까 효과도 이게 더 좋거든요. 말씀드렸듯이 작용 원리는 건선을 악화시키는 주요 면역체계 조절 요소들, 이게 TNF-알파라는 게 있고 IL-20, 23, 13, 17라는 게 있는데 개념만 아시면 됩니다. 특정 타겟을 선택적으로 억제해서 치료 효과를 높인다 라고 아시면 되고요. 장점이 우수한 효과입니다. 우수하고 간하고 신장 독성도 적습니다. 그냥 아까 우리 먹는 약들 그런 거 간 체크해야 되고 신장 체크해야 된다고, 그리고 장기간 사용도 가능한데 문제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당연히 더 새로운 약이고 더 연구개발비가 많이 들었으니까 가격이 좀 더 비쌀 수 있고요. 그 다음 예전에 나왔던 약들보다는 축적된 임상 데이터가 좀 부족한데요. 벌써 이게 나온 지도 생물학제제가 10년이 돼가서 임상 데이터는 최근에 많이 일단은 쌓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치료제보다 효과가 훨씬 일단은 좀 좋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환자 사진은 보여드릴 수 없어서 논문 사진을 일단은 그거 했는데요. 이렇게 건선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건선이 있으신 분들이 먹는 약을 먹으면 이렇게까지 깨끗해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분은 그냥 크게 일단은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만큼 일단은 생물학 제제를 쓰면은 좋아질 수 있는데, 그러한 좋아지는 비율은 10명 중에 한 7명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세 명 정도는 또 효과가 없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거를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요거를 억제하는 것도 있고 요거를 억제하는 것도 있고 요걸 억제하는 것도 있으니까 10명 중에 두세 명은 효과가 없으면 요거 썼다가 요거 썼다가 요거 썼다가 일단은 자기한테 맞는 거를 선택적으로 좀 찾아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거는 건선을 완치시킬 수 있느냐? 완치는 아닙니다. 이것도 완치는 아닌데, 주사를 먹는 약은 매일 먹어야 되잖아요. 주사는 3달에 한 번 맞거나 한 달에 한 번 맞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냥 예방주사처럼 입원해서 맞는 것도 아니고 예방주사처럼 맞으니까 훨씬 더 일단은 삶의 질을 유지해 나가면서 생활할 수가 있고요. 근데 생물학제제를 중단하면 증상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부작용이 전혀 없느냐? 전혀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미리 검사만 하면 괜찮습니다. 결핵이나 간염 같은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이 재활성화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생물학 제제를 처방하기 전에는 미리 아, 이 환자가 혹시 결핵이 있진 않나, 간염이 있진 않나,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처방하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 주사제만 있느냐? 이게 단백질로 만들어져서 먹으면 위에서 다 이게 분해가 돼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주사제로 일단 만들어서 투여하고요. 약제별로 다른데 간격은 일주일에 2번부터 어떤 약은 3달에 한 번 맞아도 되는 약이 있습니다. 이게 보험이 되거든요. 원래는 보험이 안 됐었는데 약이 나온 다음에 보험 기준을 받았는데요. 이 보험 기준보다 조금 중요한 게 산정특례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산정특례라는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 네, 이게 인천에서.
네이버 같은데 이렇게 건선 산정특례라고 쳐보면요. 작년에 이게 작년 6월, 그러니까 딱 1년 전부터 이렇게 됐는데요. 중증 건선으로 환자가 진단이 되면 진료비의 10%만 내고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건선 환자 중에서 진짜 아까 손바닥 10개 정도 합쳐놓은 면적 이상이 되고, 그 다음 광선 치료해도 효과 없고 먹는 약 먹어도 효과 없고, 그런 사람은 중증 건선 산정특례라는 걸 적용해 드릴 수가 있고, 그러면은 진료비의 10%만 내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사 약값이 한 번 맞을 때 300만 원이었는데 10%면 30만 원이거든요.
주사약 값이 100만 원이었는데 산정특례를 적용을 받으면은 10만 원이 되거든요. 100만 원은 한 번 맞을 때 주사 못 맞을 것 같지만 10만 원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0만 원은 맞을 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런 산정특례 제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고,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도 점점 보험에서 일단은 희귀 난치성 질환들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범위가 넓어지고 있고, 그러한 측면에서 중증 보통 건선도 이런 산정특례, 제도는 간단합니다. 내 돈에, 내가 내야 될 돈에 10%만 내고 주사 맞고 치료할 수 있다. 그런 제도가 일단은 생겨서 생물학적 제제를 많이 좀 맞을 수 있고요. 근데 산정특례를 이게 진단이 되려면 무조건 진단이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해달라고 해서 이게 적용이 되는 게 당연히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다는 의무 기록이 있어야 되고 3개월간 주 2회 광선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는데, 그럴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바닥 10개 합쳐놓은 면적 이상 되면은 요 산정특례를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적용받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보험 기준이랑은 또 뭐가 다르냐? 이게 좀 보험도 받을 수 있는데요. 보험은 본인 부담금이 60%입니다. 근데 산정특례는 10%거든요. 100만 원 했을 때 60만 원은 비싸고 10만 원은 싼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산정특례를 일단은 중증 건선 환자들은 좀 받아서 치료하면 좋고요. 이게 한 번 등록이 되면 5년 기간이 유지되고 5년 후에는 근데 재평가해서 다시 등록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건선 환자가 있으면 경증일 때는 바르는 약 쓰고 바르는 약으로 안 되면 광선 치료, 아까 통 안에 들어가서 빛을 쬐는 자외선 치료하고, 그게 안 되면 먹는 약들, 아까 근데 먹는 약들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장기적으로 쓰긴 힘들다. 그래서 안 되면은 생물학 주사제. 생물학 주사제의 단점은 가격이 비싼 거였는데 저런 산정특례 제도를 자기가 적용을 받으면은 가격을 합리적으로 일단은 주사를 맞을 수 있는 제도가 현재 있다. 이게 우리나라 지금 건선의 치료 패러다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끝나가는데 대충 이해는 가시겠죠?